화요일 오전 열 시 조용한 동네 목욕탕에 한 할아버지가 들어선다. 탈의실 구석 사물함 앞에서 옷을 벗던 중 멈춰선다. 등에는 수술 자국과 깊게 패인 주름이 가득하다. 거울을 힐끗 바라보지만 이내 고개를 돌린다. 탕 안 물소리만 고요하게 울릴 뿐 아무도 없다. 때밀이 침대는 먼지 쌓인 채 텅 비어있다. 할아버지는 손으로 자신의 등을 더듬지만 닿지 않는 곳이 많다. 갑자기 십 년 전 아들의 웃음소리가 귓가에 맴돈다.
아버지, 제가 밀어드릴게요.
혼자 때를 밀며 앞쪽만 닦는다. 등은 포기한 채 뜨거운 탕에 몸을 담근다. 으, 무릎을 끌어안고 작아진 몸을 느낀다. 문을 자주 바라보지만 아무도 들어오지 않는다. 냉탕과 온탕을 오가며 시간을 보낸다. 시계를 보니 어느새 한 시간이 흘렀다. 나가야 하지만 나가지 못한다. 집에 가면 또 혼자이기 때문이다. 뜨거운 물에 계속 앉아있자 어지럼증이 몰려온다. 탈의실로 나와 비틀거리며 의자에 앉아 숨을 고른다. 주인 아저씨가 식혜를 건네며 걱정 어린 눈빛을 보낸다.
어르신, 너무 오래 계셨어요. 괜찮으세요?
괜찮소.
손이 떨려 컵을 흘릴 뻔하고 아저씨가 받쳐준다.
천천히 드세요.
할아버지가 조심스레 말을 꺼낸다.
저기, 혹시 등 좀 밀어줄 수 있겠소?
긴 침묵 끝에 아저씨가 고개를 끄덕인다.
안 그래도 손님 없을 때 저도 심심했습니다.
탕 안에서 할아버지는 때밀이 침대에 엎드린다. 아저씨의 손길이 조심스레 등 위에 닿는다.
아프면 말씀하세요.
괜찮소.
문지르는 소리와 물 흐르는 소리가 조용히 퍼진다. 할아버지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린다.
어르신, 등이 참 넓으시네요. 옛날에 힘쓰는 일 하셨어요?
건설 현장 오십 년.
대단하십니다.
할아버지는 눈을 감고 눈물인지 물인지 모를 것이 뺨을 타고 흐른다. 다음 주 화요일 할아버지가 같은 시간에 목욕탕에 온다. 아저씨가 환한 미소로 맞이한다.
어서 오세요. 오늘도 등 밀어드릴까요?
아, 배를 끼치는 것 같아서.
무슨 말씀을요? 제가 심심한데 얘기 상대되어 주시는 거죠.
할아버지가 처음으로 빙그레 웃음을 짓는다.
그럼 부탁하겠소.
탕 안으로 들어가는 두 사람의 뒷모습이 보인다. 물소리가 한결 따뜻하게 들려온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물에 반짝인다. 존엄은 혼자 지키는 게 아니다. 내밀어진 손을 잡을 용기, 그것이 진짜 품이다. 혼자가 아닌 함께함의 가치를 기억하세요.